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성원이 되었으므로 지금부터 제백팔십일 회 경산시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. 먼저 의회
집회는 지방자치법 제사십오 조 및 경산시의회 회기 운영 등에 관한 조례 제오 장으로부터 제출된 이천십오 년도 제삼 회 추가 경산시장으로부터 이천십오 년 제삼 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수의 활동사항입니다. 십이월 이일 운영위원회를 개최하여 제예술제 개회식에 참석하셨습니다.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일 항 제백팔십일 회 경산시의회 임시회 회의 결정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의사일정
존경하는 이철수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, 이천십오 년도 제사 금년 한 해에도 경산 발전의 새로운 희망과 변화를 견인하고 추가경정 예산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번
이번 이천십오 년도 제삼 회 추가경정 예산안 심사는 마무리 사업 위주로 연속성을 유지시키면서 행사성, 경상적 경비 등 비효율적 예산은 과감히 조정하여 청년 실업해소, 일자리 창출, 중소기업 및 영세상공인 지원 사업 등 지역경제 활성화와 시민생활 안정에 추경 예산이 편성될 수 있도록 예산안 심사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
이천십오 년도 제삼 회 추가 경정세입세출 예산안과 조례안 심의 등을 위하여 십이월 십팔일부터 이십일까지 오일간 본회의를 휴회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? 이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제이 차 본회의는 십이월 이십삼일 열한 시에 개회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제백팔십일 회 경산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 산회를 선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